여러분, 은퇴 후 어디서 살아야 할지 고민되시죠? 은퇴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어디서 살아야 했는지 미리 준비하지 않은 거래요. 오늘 제가 편안한 환경, 의료시설, 생활 편의성까지 싹 고려해서 딱 5곳 골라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면 아, 내가 살아야 할 곳이 여기구나 확신이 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5위는 바로 여수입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의 2023년 조사에서 전라남도는 거주 만족도가 전국 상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서울에서 은퇴 후 여수로 이사한 60대 부부는 여수로 이사 온 뒤 매일 바닷가 산책과 신선한 해산물 덕분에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기분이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여수 밤바다로 유명한 이곳, 놀러 가는 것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 살기에도 정말 좋은 지역이죠. 생활비가 서울보다 약 40% 저렴해서 경제적 부담이 적고요. 느긋한 삶의 속도와 온화한 기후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서울과의 거리가 멀어 KTX를 타도 3시간 이상 걸리고 대형 병원이 많지 않아서 의료 서비스 이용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4위는 경기도 용인 수지구입니다. 국토연구원의 2023년 조사 결과 수도권 내에서 주거 만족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 바로 용인 수지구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은퇴 후 서울에서 용인 수지로 이사한 50대 부부는 서울과 가깝고 편의시설이 많아 은퇴 후 생활의 질이 확 올라갔다고 말합니다. 서울 가까이서 도심 편의성과 쾌적한 자연환경 둘 다 잡을 수 있는 곳이죠. 신분당선을 이용하면 강남까지 약 30분이면 충분하고요. 백화점, 병원, 대형마트까지 모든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공원과 녹지가 많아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만 수도권 내에서도 주거 비용이 높고 인구 밀집으로 교통 혼잡이 있다는 점은 기억해주세요. 3위는 강원도 속초입니다. 한국관광공사의 2024년 조사에 따르면 동해안 지역으로 이주하는 은퇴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 서울에서 속초로 이주한 60대 남성은 속초에서 바다와 산을 보며 살다 보니 스트레스가 줄고 건강까지 좋아졌다고 전합니다. 동해바다와 설악산이 내 앞마당인 도시, 진정한 힐링을 원한다면 주목하세요. 속초에서 양양 고속도로 덕분에 서울에서 1시간 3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고 제주도보다 생활비가 저렴한 것도 장점입니다. 다만 겨울철 강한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가 낮고 대형 병원이 부족해 의료 서비스 이용이 다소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2위는 양평입니다. 부동산 114의 2024년 보고서에 따르면 서울 근교 전원주택 수요 1위가 바로 양평이었습니다. 실제 서울을 떠나 양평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는 50대 부부는 서울과 가까운데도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어서 삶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서울에서 가깝지만 진짜 시골 느낌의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지역이죠. KTX와 경의중앙선을 이용하면 서울까지 1시간 이내로 갈 수 있고 남한강과 북한강이 흐르는 청정지역이라 공기도 매우 맑습니다. 마트와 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다만 겨울에는 서울보다 기온이 낮아 춥고 대형 병원이 부족한 점은 미리 고려해야 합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제주도입니다. 한국갤럽이 2023년에 발표한 조사 결과 은퇴 후 가장 살고 싶은 지역 1위는 역시 제주도였습니다. 실제로 제주에 정착한 은퇴자들은 처음엔 생활비가 비싸 불편했지만 살다 보니 왜 사람들이 제주로 오는지 알겠다라고 말합니다. 한라산과 푸른 바다 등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매일 경험할 수 있고 온화한 기후 덕분에 사계절 내내 쾌적합니다. 골프, 등산, 바다낚시, 올레길 걷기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할 수 있어 지루할 틈이 없죠. 하지만 생활비가 육지보다 20에서 30% 더 비쌀 수 있고 특히 최근 부동산 비용이 상승 중입니다. 또 대형 병원이 많지 않아서 의료 서비스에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나는 1번 제주도 이런 식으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은퇴가 행복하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